그렇지, 그렇지. 손이 안 빠져요. 어떡해. <laughs> 혼자 가서 잠들었어요.
바꾸게 비켜.
비켜, 비켜. 이걸 바꿔야 돼요. 뭘 집은 거야? 휴지 아니야, 그거? 루아가 뜯은 휴지다. 나도 주세요. 어, 손 묻었다. 어, 청소한다. 루아 청소한다.
어, 그렇지, 그렇지.
우와.
잘한다.
이야, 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. 밀어라, 밀어라.
잘한다.
엄마 이거 슉슉 보낼 테니까 돌돌이 다락다락해.
옳지, 옳지, 옳지.
아이, 잘한다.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 여기 정신, <laughs> 여기 정신사납게 미냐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맞겠다, 누구, 루아야. 루아야, 내려가 된대, 이제. 아이고. 어디가?
우리가 된다니까, 이제. 선생님? 선생님.
여태 기다려놓고, 이거 뭐.
다 됐다니까요?
다 됐다니까.
저기요.
루아. 여태 기다린 거 아니었어?
아, 선생님.
<laughs> 먹는 거 아니야, 그거. 아, 안 씻었어, 안 돼. 더러워. 안 돼, 안 돼. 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. 아이고, 손이 꼈어요. 손이 안 빠져요. 어떡해. <laughs> 손이 안 빠져요. 손이 안 빠져요. 이거 어떡해. 오, 뺐어, 뺐어. 이요. 똑똑이.
춤추는 건가요? 아, 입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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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에 넣으면 안 돼, 입에 넣으면 안 돼.
<laughs> 생겼네. 입에 넣지 말지. 그래도 입에 넣지 말지.
입에 넣지 말라 했잖아, 내가.
아, 아, 아. <laughs> 뭐야?
어, 쉬한다.
어?
어, 쉬했다.
아빠 물었어?
아, 아파. 아, 아파라. 아, 입에 넣지 마요. 어떻게 해봐야죠.
먹으라면 안 먹을 거지? 묻지? <laughs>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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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